그냥 우연하게 제가 이 공고를 봤어요. 이벤트가 있다고. 근데 마침 제가 제 차 앞에서 찍은 사진이 있어서 제출을 했는데 운 좋게 이렇게 이런 기회도 <laughs> 받게 됐네요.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 두고두고 집에 걸어놓고 자랑하고 또 제 자동차하고의 추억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진짜 새겨질 추억인 것 같아요.
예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평소에 자동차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DDP에서 이제 현대 브릴리언트 메모리즈 관련 행사가 있다고 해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
예, 저희가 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는 자동차가 이렇게 그동안 담긴 추억들을 이 작품으로 승화시킬 수 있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점.
저희가 학부가 자동차 공학부다 보니 너무 예술적으로 치우치고 공학적인 부분이 없어서 그 부분이 살짝 아쉬웠어요.
TV에 광고 많이 나와서 한번 가볼까 해서 가봤어요.
광고에 나오는 그 자동차 그 메모리 그게 제일 재밌었고 인상 깊었고요. 그리고 자동차 구조물로 만든 그런 작품들 뭔가 재밌었어요.